네, 안녕하십니까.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. 네, 법원 혁명 이십일 황장수 후보의 방역패스 집행정지 신청 기각. 네, 오늘 법원에서 일부 그 방역패스에 대해서 그 신청한 부분에 대해서 어, 이 인용을 했는데요. 근데 황장수 후보의 방역패스 집행정지에 대해서는 기각을 내버렸네요. 어, 좀 이상한 그러한 판결이죠. 네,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한쪽은 마트 백화점 방역패스 인정, 법원 같은 날 반대 결정. 네, 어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어, 법조계에 따르면 네, 원외 정당인 혁명 이십일 황장수 대표가 보건복지부 장관을 상대로 낸 방역패스 집행정지 신청을 기각했다라는 겁니다. 기각. 그래서 어, 황 후보는 삼천 제곱미터 이상의 마트 등 대규모 점포에 방역패스를 적용한 처분 효력을 정지해달라고 신청했으나 재판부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거죠. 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보건복지부의 처분으로 어, 이게 황씨라고 이렇게 했는데, 이게 대선 후보인데 황 후보라고 해야 되는데, 황씨, 황씨에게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어, 인정되더라도 그 가능성을 즉각 해소하기 위해 처분의 효력을 긴급하게 정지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. 네, 이렇게 얘기를 했고, 또 어, 점포 입장 자체를 금지하는 것이 아니고 종이증명서를 제시해 출입할 수 있는 제, 대체 수단을 마련했고, 소형 점포나 정, 전통시장에는 방역패스가 적용되지 않아 생필품 구매가 전면 차단되지는 않는다. 그리고 신청인은 정당 활동을 하면서 직접 블로그와 트위터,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등 온라인 환경에 익숙한 것으로 보인다. 온라인을 통한 물품 구매가 어, 충분히 가능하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. 네, 그러면서 또 다른 데 의료계 인사가 전개한 집행정지 신청은 여기는 어, 이렇게 부분은 일부 인용한 것과는 정면으로 배치되는 거죠. 네, 여기서는 어, 성인의 경우 상점, 마트, 백화점, 또 십이에서 십팔 세 청소년의 경우 모든 다중 이용시설에 대한 어, 방역패스 효력을 정지했다. 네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같은 날에 어, 다른 결정을 내렸어요. 참 이런 아, 안타까운 측면이고요. 그리고 이제 황장수 후보가 아무래도 뭐 정치적인 어, 역할을 하다 보니 어, 이런 것은 아닌가, 뭐 이런 생각도 음, 안 할 수는 없네요. 네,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판결이 나왔다. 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